자, 반갑습니다. 플러스 베이스볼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어, 제트 글러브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그 요즘에 저희 플러스 베이스볼 통해서 가장 많이 문의를 주시는 브랜드 중에 하나가 아마 제트 글러브가 아닐까 생각을 하는데요. 어, 요즘에 제트 글러브 굉장히 핫하죠. 어, 일본에서 최근에 핫한 이유는 뭐 많이들 아시겠지만 일본에 굉장히 지금 요즘에 핫한 유격수 중에 어, 어, 그 세이부라이온즈의 겐다라는 선수가 있죠. 겐다 소스케라는 선수가 어, 제트라는 글러브를 끼고 수비를 굉장히 잘하게 되면서 어, 최근에 이제 또 빛을 발하고 있는 브랜드가 아닐까 생각하는데요. 어, 사실은 제트라는 브랜드는 일본에서도 굉장히 유명한 브랜드고 야구를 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제트에 대해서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예, 국내에서는 이제 제트라는 브랜드가 대만산 제트가 유통되면서 어떤 브랜드에 대한 이미지가 좀 주춤했었는데 실제로 이 제트라는 브랜드는 일본에서도 미즈노에 이어서 어, 굉장히 유명한 브랜드고요. 또 미즈노나 아식스 같은 브랜드가 스포츠 토탈 브랜드라고 하면 그, 그 대기업의 어떤 자본력을 바탕으로 하는 스포츠 토탈 브랜드라고 하면 제트는 기술력을 기반으로 하는 어, 야구용품 전문 브랜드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 중에서도 이제 제트 프로스터, 제트 프로스테터스라는 어, 이 상위 등급의 모델은 어, 이 제트의 어떤 그 기술력이 어, 집대성된 어떤 시리즈로 굉장히 유명하고요. 이 제트 글러브가 굉장히 좋은 그 제트 프로스트, 이 프로스테터스라는 어, 글러브의 어떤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는 일단 가죽이죠. 이 가죽이라는 거는 이제 프로스테터스 레더라는 가죽으로 제작이 되어 있는데 이게 원피는 이제 북미산 원피를 사용하고요. 그리고 이제 이 북미산 엄선된 이 북미산 원피를 이제 일본의 가죽 어떤 제약 회사에서 어, 제트에서 이제 선주문의 형태로 제트가 원하는 가죽, 글러브용 가죽으로 아주 적합하게 글러브, 어, 그 글러브용 가죽으로 제작이 되게 되는데, 그래서 이제 좋은 가죽을 가지고 이 프로스터스 가죽의 어떤 특징 중에 하나는 이제 그, 어, 탄력과 내구성이라는 어떤 그, 그 양립할 수, 양립하기 힘든 어떤 두 가지 특징을 어, 글러브 가죽의 용도에 가장 적합하게 만들었다는 특징이 있고요. 지금 이제 이 모델은 이제 제가 지금 실사용하고 있는 모델인데, 이, 어, 제트의 어떤 그 글러브의 특징답게 맨손의 감각을 추구하고 또 특별히 이제 이 라인, 이 맨손의 감각을 추구하게 하게끔 이 라이닝이라는 부분, 그러니까 손바닥에 공을 잡는 포구면과 제 손이 닿는 이 라, 이 부분 사이에 가죽의 한 겹의 어떤 그 형태, 그 특별한 형태를 가지고 있는 가죽을 덧대서 그 착수감과 또 어떤 내구성과 그 글러브의 포켓, 그 타구에 맞는 글러브의 포켓에 그 적당한 어떤 글러브 형태를 만들기 위해서 어떤 이런 특징을, 어, 그 연구 끝에 개발한 게, 어, 좋은 글러브의 품질이, 어, 기반이 된다고 볼 수 있고요. 어, 제트라는 브랜드는 천구백이십 년도부터 생산해낸 아주 그, 어, 역사와 품질을 자랑하는 브랜드예요. 그러니까 최근에는 이제 그 겐다라는 선수 때문에 유명세를 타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어, 굉장히 그 야구 글러브로서는 어, 일, 이 등을 다툴 정도로 어, 유명하고 글러브의 어떤 어, 특별함을 가지고 있는 브랜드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최근에 이제 이 제트라는 브랜드에 관심이 많아져서 어, 마침 저희 이제 플러스 베이스볼에서도 제트 글러브들이 여러 개가 입고가 되었고 또, 어, 저, 어, 판매가 되고 있기 때문에 그 모델들을 바탕으로 몇 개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 이 모델은 이제 비피알오지 사십오 번 모델이고요. 이거는 이제 삼 루수용으로 출시된 글러브예요. 내야 모델 중에 삼 루수로 출시가 되어서 이제 그 웹도 십자 웹, 그 다음에 이렇게 글러브를 보시면 그 포켓의 두, 어, 깊이와 또 손바닥의 포구면의 어떤 넓이가 잘 조화된 글러브고요. 사이즈는 십일 점 칠오보다는 좀 크고 십이 인치보다는 좀 작게끔 느껴지는 사이즈인데, 어, 삼 루수 글러브, 내야수 글러브 중에서는 약간 여유 있는 사이즈라서 어, 어, 굉장히 좋아요. 이 글러브는 이제 잡기 편한 타입으로 글러브가 제작이 되었고요. 그, 요즘에 이제 제트 글러브에서 글러브의 어떤 형태 표기를 할 때, 어, 여러 가지의 그 형태를 표기하거든요. 그 중에 하나는 사이즈고요. 그 하나는, 그 다음에 하나는 글러브의 어떤 뭐라고 패-, 어, 어, 패턴 설계인데, 지금 이 글러브는 강한 타구에도, 어, 정확히 반응할 수 있는 이렇게 잡는 타입의 글러브의 형태로 글러브가 만들어졌고요. 지금 이거는 이제 제가 이제 실사용하고 있는 모델이고, 어, 그리고 또 같은 모델의 검정 색깔 글러브죠. 이거는 이제 일본 현지에서, 어, 길들이기가 진행된 글러브인데, 이렇게 글러브를 보시면 손처럼 엄, 엄지 쪽 부분과 새끼 쪽 부분 또 이렇게 잘 잡히는 형태의 글러브로 제작이 된 글러브예요. 굉장히 가죽의 어떤 밀착감이나 착용감이 굉장히 좋은 타입의 글러브고요. 좀 이런 타입의 글러브가 이제 일본에서도 또 국내에서도 많은 선수들이 사용하고 있는 디자인이기도 하죠. 그리고 또 보여드릴 글러브는 얘는 이제 비피알오지 사십칠 번이에요. 이거는 구보타의 에스피에이치 패턴과 유사한 글러브인데, 어, 출시된 거는, 어, 외야수용 모델로 출시가 되었지만 실제로 국내에서는, 어, 많은 삼루수들이 좋아하는 글러브의 형태로 보시면 되고요. 그러니까 삼루수 일반적인 글러브보다 큰 내야 글러브를 선호하시는 분들, 그러니까 구보타의 에스피에이치처럼 많은 분들이 삼루수용으로도 또 올라운드용 모델로도 외야용 모델로도 선호하시는 글러브예요. 원래 품번은 외야용 글러브의 품번을 갖고 있지만, 아, 국내에서는 외야용으로 좀 작은 모델이죠. 그래서 이제 올라운드용으로도 많이 선호하는 모델이고, 저희, 어, 플러스 베이스볼 매장에서도 굉장히, 어, 인기 있게 많이 판매됐던 모델이에요. 그 초콜릿 색깔 가죽의 어떤 가죽의 퀄리티가 굉장히 좋고요. 이렇게 웹도 굉장히 독특하게 되어 있죠. 끝에 마무리도 X자로 들어가 있고, 이렇게 보시면 볼집의 깊이와 높이가, 어, 대략적으로 좀 보이실 거예요. 그리고 이제 이 모델은 비피알오 칠백십 번이에요. 어, 투수용 글러브로 이거는 이천십구 년도 모델이죠. 그래서 이제 국내에서도 아주 인기 있게 판매되는 모델이고, 어, 글러브가 손바닥이 탄탄해서 이제 투수 글러브가 중요한 게 손바닥에 어떤 탄탄함이 유지돼야 아, 이, 그 공을 던질 때 이 왼손을 많이 쓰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면에서 손바닥이 굉장히 탄탄하게 유지가 되어 있고요. 어, 손가락, 손가락 뒤, 뒤에도 여기 백 스타일이 독특하게 되어 있어서 어, 손등에 데이는 데미지가 없어요. 여기 이제 웰팅이라는 부분이 손가락 끝에 데일 수가 있는데, 그런 어떤, 어, 스트레스를 없애기 위해서 이제 이런, 어, 스타일이 제작이 되어서 보시면은, 어, 완성도가 굉장히 좋죠. 어, 요거는, 어, 스-, 지금 요거는 이제 이 색깔이랑 빨간 색깔이 있고요. 그리고 또 보여드리면 지금 이 모델은 비피알오지 육백사십 번 모델이에요. 지금 이 육백사십 번 글러브는 이천십구 년도 이제 올해 나온 신형 모델의 글러브인데, 어, 글러브 사이즈는, 어, 삼 사이즈니까 한국 사이즈로 십일 점 오 인치 정도로 보시면 되고요. 이거는 이제 유격수가 가장 선호하는 스타일의 글러브인데, 어, 역시 이것도 맨손의 감각을 추구하고, 어, 손바닥에, 손바닥에 이 그 라이닝에 엄선된 가죽을 보강해서 글러브의 어떤 그 타구에 가장 적절하게 대응할 수 있는 글러브의 형태와 손바닥의, 어, 강도를 만들어냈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일본에서, 어, 새로 개발한 패턴인데, 어, 이걸 이제 끼워잡기라고 표현을 하는데, 이건, 이건 뭐냐 그러면 이거는, 어, 요즘에 이제 막는 패턴이라고 쉽게 이해하시면 돼요. 손바닥이 좀 넓게 되어 있어서, 어, 이거를 이제 그 새롭게 개발하는 제트의 패턴인데, 이제 엄지손가락을 기점으로 중지, 중지, 약지, 어, 새끼손가락까지 가볍게 끼워서 스피드 있게 공을 빼기 좋은 타입의 글러브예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유격수가 굉장히 좋아하는 타입의 글러브고, 가죽의 어떤 질감이랑 마감 같은 거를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또 이 제트 글러브의 특징 중에 하나가, 그 프로스테이터스 글러브들은 대-, 다 이제 일본 생산한다는 글러브에, 일본에서 생산한다는 특징이 있는데, 이제 이게 그 어떤 글러브의 제작에 대한 기술이 될 수도 있는데, 이 글러브를 끈 같은 거를 끼우고 글러브를 마감할 때 야구 한 사람이 하는 것과 안 한 사람이 그 마감하는 차이가 굉장히 크거든요. 어, 그, 그 이유는 뭐냐 그러면 이 그 감이 굉장히 중요한데, 글러브를 꼈을 때 지금 계속 이제 상위의 어떤 레벨의 글러브들이 추구하는 거는 맨손의 감각인데, 이 맨손의 감각이라고 얘기하는 게 글러브와 내 손이 하나 된다라는 느낌이 있는 거죠. 근데 이 하나 되는 느낌이 있어야지 내 손처럼 글러브가 움직인다는 건데, 이 손처럼 움직이는 감각은 야구를 글러브를 어떤 글러브의 용도에 대해서 이해하고 있는 사람이, 즉, 어, 캐치볼을 해보고 야구를 해본 사람이 이 글러브를 만들 때의 그 감각이 굉장히 살아날 수 있는 부분이고요.
아, 그렇기 때문에, 어, 만, 그 뭐, 이렇게 일본산 글러브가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가, 어, 그런 이유 중에 하나고요. 지금 보여드리는 거는 비피알오지 사십육 번이고, 이거는 이제 이루수와 유격수가 같이 사용할 수 있는 모델인데, 어, 뭐 정확히는, 어, 유격수에 적합한 모델이지만 이제 웹이 이렇게 막혀 있어서, 어, 좀 이제 그 좀 독특한 느낌, 느낌의 글러브지만, 어, 충분히 이렇게 볼집의 깊이도 나오고 손바닥도 넓어서 이 모델도, 어, 제가 이제 사용해봤던 모델이고 길들이기를 많이 진행해봤던 모델인데, 어, 굉장히 추천할 만한 글러브 중에 하나예요. 어, 굉장히 짱짱함이 살아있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에, 그리고 이 제트 글러브 이 모델의 특징 중에 하나는 이 엄지부터 요 라인까지가 굉장히 탄탄하게, 어, 제작이 되어 있다는 거. 그리고 요 이제 모델은 오렌지 색깔도 같이 출시가, 같이 출시가 되었고요. 또 지금 요 모델은 육백육십 번이에요. 제트 프로스테이터스 육백육십 번인데 이 모델도 이제 신형 모델로 이천십구 년도 모델이고요. 지금 노란 색깔 가죽이 어떤 느낌이 굉장히 좋고, 이거 사이즈는 이제 삼 사이즈니까 한 십일 점 칠오 정도, 십일 점 오 인치보다는 크고 확실히 손바닥이 넓은 느낌이 나죠. 아까 보여드렸던 육사공 모델이랑은 좀 다르게 사이즈가 좀 여유 있는 모델이고, 이것도 이제 새롭게 개발한 패턴으로, 어, 끼워잡기 패턴이라고 불리우는, 어, 포구를 하면 이쪽을 이용해서 포구의 각도상으로 이쪽을 이용해서 빠르게 그 다음 플레이가 용이하게끔 만들어진 패턴인데, 어, 충분히 이렇게 보시면은 볼집의 두께도 있기, 볼집의 깊이도 있는 모델이기 때문에, 어, 이제 그 듀얼 포켓 개념으로, 어, 사용하시기 좋은 모델이고요. 어, 글러브의 어떤 이렇게 뜨, 글-, 글러브의 어떤 패턴에 대한, 어, 그 생각을 하고 이렇게 볼집 부분을 때려보면 이 글러브가 조작되는 느낌이 있거든요. 그 조작되는 느낌을 보시면 이 글러브가 어떻게끔 형태가 잡히겠다라는 느낌이 나올 거예요. 굉장히 이제, 어, 국내에서 많은 유저분들이 좋아할 만한 스타일이라고 생각, 생각하고요. 뭐 아이픽 셀렉트나 뭐 다른 어떤 좀 극단적으로 손바닥이 넓은 모델이랑은 다르게 좀 실용성을 둔 모델인 것 같아요. 저는 그래서 개인적으로 이 모델이 아마 한국에서 많은, 어, 내야수분들에게 굉장히 히트를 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는 모델이고요. 웹 쪽에도 디자인적인 요소가 들어가서 단순하지 않고, 어, 좀 좋아 보이죠. 그리고 <clears throat> 어, 이거는 이제 프로스테이터스 오더 글러브죠. 어, 스페셜 버전으로 제작되었고, 어, 비피알오지 오더, 이거는, 어, 나중에, 어, 디테일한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글러브 껴보자마자 강-, 굉장히 이제 뭐, 어, 다른 글러브와 차원이 다르게 느낌이 좋은 글러브고요.
그리고 요거는 어, 칠백십 번 글러브예요. 비피알오지 칠백십 번 어, 레드 칼라의 글러브고, 어, 가죽의 향을 맡아보면 좋은 가죽은 굉장히 좋은 향이 나는데, 가죽의 어떤 눈으로 보이는 색깔이랑 그런 느낌도 좋고, 어, 글러브의 만듦새와 마감, 그리고 적절한 광택감까지, 어, 이게 가죽이라는 게 굉장히 예민하고 민감한 부분인데, 그냥 뭐 이름 붙이는 좋은 가죽과 실제로 글러브용으로 적합한 가죽에 대한 이해는 굉장히 다른 부분이에요. 그 얘기가 무슨 얘기냐 그러면, 좋은 가죽 갖다가 우리가 이름 붙이는 무슨 킵, 무슨 킵 이런 것들도 중요하지만, 그거보다 사실은 더 중요한 게 가죽의 적절한, 어, 이렇게, 어, 터치감과 그리고 또 이 두께감이거든요. 그래서 그 손의 어떤 조작성이 용이하게끔 부분 부분 부분, 어, 그 가죽의 두께를 다르게 써야 돼요. 그 다음에 부분도 다르게 써야지 되고, 그리고 또, 어, 그 글러브를 커팅할 때, 가죽을 재단할 때 그 가죽이 늘어나는 방향과 늘어나지 않는 방향 같은 거를 잘 구분해서 써야지 이렇게 좋은 느낌의 감각이 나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어, 우리 가죽 무슨 가죽이에요 라고 얘기하는 거랑은 다른 느낌으로 가죽에 대한 어떤 이해, 이해와 활용도가 있어야지 가능한 부분이죠. 근데 그런 면에서 글러브가 굉장히, 어, 좋은 부분이 있고, 또 뭐 어쨌든 가지고 있는 것들 중에 이제 이거는 또 스페셜 버전의 오더 글러브죠. 이렇게 자수가 되어 있고, 지금 이건 엠 구십이 번, 구십이 번 패턴으로 제작된 포스미트예요. 스페셜 오더 버전이고요. 어, 제, 그 제트 포스미트는 하다케야마 포스미트와 더불어 이제 프로 선수들이 가장 선호하는 미트 중에 하나이죠. 그리고 요거는 또 역시 스페셜 오더 버전의, 어, 비피지 사십오 번 기본 패턴으로 제작된 그 아웃 스티치를 적용한, 어, 스페셜 오더 버전이고요. 글러브의 만듦새가 굉장히 중요한데, 이런 부분 부분들을 보시면 가죽의 어떤 이, 이, 이 부분을 이제 웰팅 부분이라고 하는데, 이 웰팅 부분은 가죽과 가죽의 이음새를, 어, 만들어주는 과정인데, 이 가죽, 이게 굉장히 일정한 게 중요하거든요. 근데, 어, 시중에 유통되는 글러브들을 보시면 이 가죽의 부분이, 어, 울퉁불퉁하게 제작되는 경우를 쉽게 볼 수 있는데, 이 가죽이 뒤틀어짐으로 인해서, 이렇게 울고 뒤틀어짐으로 인해서 여기가 살짝 뒤틀어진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전체적으로 글러브 가죽의 형태가 틀어지는 경우가 생기기 때문에 글러브의 만듦새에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에요. 그래서 글러브를 보실 때 이 바인딩 부분과 일정하게 바인딩이 잘 되었느냐, 아니면 울퉁하게 되었냐, 아니면 이 바인딩의 라인이 이렇게 일정하지 않고 올라갔다가 불규칙적으로 찌그러진 상태로 되었느냐, 또 이 글러브의 웰팅 부분, 이렇게 글러브 보면 이, 이 선이 일정한 곡선을 자연스럽게 그리느냐, 아니면 찌그러졌다가 뒤로 젖혀졌다가 이렇게 울퉁불퉁하게 되었느냐, 이런 것들이 글러브의 어떤 제작하는데, 어, 그런 요소 중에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거든요. 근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 글러브의 만듦새가 굉장히 좋다고 아마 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이렇게 보시면 여러 가지 형태를 보시면요.
그리고 이것도 이제 제트 오더 글러브인데 글러브의 형태가 굉장히 좋죠. 이, 이게 우수한 형태가 이야기하는 거는 어, 글러브는 어, 이렇게 손의 어떤 연장선상이 될 수 있는데, 내가 힘을 주는 글러브, 내, 그러니까 이 형태를 바탕으로 내가 글러브에다가 힘을 이렇게 가하게 되면, 또 아니면 이렇게 볼집에 공이 들어오게 되면 자연스럽게 이 구조적으로 글러브에 힘 전달이 돼야 되는데 이게 굉장히 잘 된다는 거죠. 어, 우수한 형태가. 그래서 엄지 쪽 이, 이 형태가 굉장히 글러브의 구조적으로 단단히 받치고 있고, 이렇게 쉽게 움직인다는 어떤 글러브가 잘 만들어진 글러브의 특징이라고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이번에는 그 네오세터스 글러브를 몇 개를 보여드릴 건데요. 네오세터스가 일본에서 이제 미즈노의 글로벌 엘리트가 있다 그러면 어, 제트는 이제 네오세터스가 있는데, 어, 네오세터스도 이 글러브의 어떤 형태나 이런 걸 보시면 굉장히 글러브의 어떤 조작성이나 글러브의 퀄리티를 느끼실 수 있어요. 지금까지는 네오세터스가 이제 일본 생산으로 제작이 되고 있죠. 그렇지만 이제 앞으로는 베트남 생산으로 바뀔 예정인데, 어, 일본 생산 네오세터스는 굉장히 좋고, 또 베트남 생산 네오세터스도 제가 제품들을 다 확인해 봤는데 전부 다 이제 재팬 가죽을 사용하기 때문에 가죽의 어떤 느낌이나 그런 것들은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어, 그 큐씨라고 하죠. 퀄리티 컨트롤을 하는 데 있어서도 어, 그 제트의 본사에서 책임지고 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굉장히 좋지만, 어쨌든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글러브는 일본 생산된 어, 굉장히 좋은 느낌의 어, 네오세터스라고 보시면 되고요. 프로스테터스와 네오세터스의 어, 자그마한 차이점이라고 보면, 네오세터스는 좀 내구성이 조금 더 어, 어, 중심을 둔 글러브라는 점을 어, 껴보면 느낄 수 있어요. 굉장히 탄탄하고 짱짱한 느낌이 더 좋고요. 그리고 프로스테터스는 좀 더 감각적인 느낌이 좋고요. 그리고 이제 요건 네오세터스 미트예요. 포스 미트. 어, 굉장히 보여드리기가 이게 그 좌우가 반대로 나오기 때문에 보여드리기가 쉽지 않은데, 포스미트를 많이 접해보신 분들은 그냥 요 정도의 형태를 보시고도 아, 이 글러브가 굉장히 좋고, 아, 누구나 글러브를 꼈을 때 만족할 만한 형태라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아, 글러브라는 거는 이 패턴이 굉장히 조-, 중요하고, 그 중에서도 포스미트는 이 패턴의 어떤 글러브의 가죽이 좋고 나쁘고보다 더 중요한 게, 어, 패턴에 대해서 좀 이해를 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그런 부분에서 열 명 중에 여덟 명이 만족할 수 있을 만한 대중적인 패턴의 글러브고요. 요 그 미트의 품번은 비피씨비 일이팔이이 번이고, 이건 이제 현재 판매되는 금액이 사만 팔천 원 정도 하는 모델이죠. 그리고 역시 재팬 가죽으로 생산이 되었고, 지금 제트 프로세스 모델이랑 재팬 지금 네오스테터스 모델은 전부 다 그 일본 가죽협회에서 공인받은, 어, 가죽을 바탕으로 글러브들이 제작되고 있죠. 그, 그 공인이라는 게 어떤 의미냐 그러면, 일본에서, 일본 가죽협회에서 어, 그 일본 생산해낸 가죽 중에 우수한, 우수함을 인정받는 글러브들, 어, 그, 그 가죽을 바탕으로 이제 그 공인해주는 어떤 그런 시스템이 있는데 거기에 저, 다 통과한 글러브의 가죽을 사용한다는 의미고요. 지금 보시는 글러브는 이제 네오스테, 네오스테터스 모델 중에 비피씨엘, 비, 비피씨비엘, 어, 십 번이라는 모델인데 손바닥에 보면 엘 십 번이라고 적혀있는 게 볼 수 있죠. 이거는 세이부 라이온즈의 모리 선수 글러브예요. 저는 개인적으로 모리 선수를 굉장히 좋아하는데, 어, 그 오사카 토인고교를 나와서 후지나미 신타로 선수와 배터리를 이뤄서 그 고시엔 대회를, 어, 제패했던 그 배터리죠. 포수. 공, 공격력이 굉장히 좋은 포수예요. 그리고 달리기도 빠른 어떤 그런 포수인데, 어, 지금 제가 이, 모, 그 이 모델을 소개시켜드리는 이유는 뭐냐 그러면 그 모리 선수라는 선수와 후지나미 신타로 선수를 선수뿐만 아니라 다양한 선수와 프로스판 계약을 맺어가지고 그 선수들한테 조언을 구하는 거죠. 그리고 또, 어, 그 제가 지금 이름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나는데, 어, 후루타, 후루타 선수 예전에, 그 다음에 야노 아키히로 선수, 그 다음에 아카오시 노, 노리, 아카오시 노리히로라는 선수한테 어드바이저 스태프라는 어떤, 어, 그런 어떤 조언자를 둬서 프로 레벨에서 지향하는 글러브의 퀄리티와 형태에 대해서, 어, 계속 자문을 구하고 그 연구하고 기술 개발을 하고 있다라는 부분에서 이제 그 제트라는 글러브가 굉장히 더 발전하고 있다라는 걸 볼 수 있고요. 포스미트는 굉장히 형태가 중요한데 가벼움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우수한 형태를 가지고 있어요. 이렇게 보여드리고, 어, 지금 제트 글러브가 이 외에도 계속 지금 신모델들이 들어오고 있는데, 그 신모델들이 들어오면 이제 그 모델들에 대해서 다시 설명드릴 예정이고요. 지금 이거는 제가 개인적으로 소장하고 있는, 어, 제트 글러브인데, 이거는 케이치 선수 모델이에요. 세, 그 한신 타이거즈의 이루수를 봤었던 케이치 선수 모델인데, 글러브를 보시면 이렇게 손바닥이 넓은 형태의 글러브를 끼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어떤 모델들을 바탕으로 아, 패턴들에 대한 개발과 연구를 계속하는 거죠. 그리고 또 한 가지 보여드릴 글러브는, 이거는 이제 그 아키 선수, 아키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는, 어, 파드레스에서 그 메이저리그까지 진출했던 선수의 모델인데, 이렇게 보시면 선수답게 radial 가드를 사용하고 글러브가 굉장히 이렇게 움켜잡는 타입으로 글러브를 보고 있는데, 이제 이런 글러브를 보면은 이제 이런 글러브 형태를 보면 많이들 의아해 하실 거예요. 아, 이렇게 뭐 배꼽 나온 글러브 선수가 써? 그런데 글러브는 각 포지션별로, 아, 투수는 많이 쥐어짜는 형태를 그 선호하기 때문에 그런 어떤 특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radial 가다를 선호하는 선수들도 많이 있고요. 글러브가 요렇게 어, 실제 사용하다 보면 이런 형태로 제작, 그 글러브 형태가 변하는 경우도 있는데 뭐 이런 거는 자연스러운 현상이라고 봐야죠. 아무튼 그, 그러니까 지금처럼 이야기 드린 것처럼 제트는 많은 프로 선수들을 어, 바탕으로 단순히 글러브를 협찬만 하는 게 아니라 그 선수들의 의견을 적극 반영해서 그 제품 개발에 참여하고 있고요. 그래서 지금 이제 제트의 어드바이저 스태프라고 하면 굉장히 여러 선수들이 있는데, 사실 지금까지는 그, 어, 엠피비에서 완전 A급 선수들에 비해서 어, 많이 뭐 미즈노라든지 밀렸던 어떤 느낌이 없잖아 있는데, 어, 그건 이제 그 자본력이랑 연관되어 있는 부분도 많이 있으니까요. 근데 제가 이제 최근에 얘기를 듣기로, 어, 이제 한국 그 어떤 유저분들께서도 굉장히, 어, 그 선호도가 있고, 어, 유명하게끔 인지도가 있는 선수들도 지금 이제 제트 글러브를 끼고 싶어하는 선수들이 많아서 아마 내년도에는 또 더 많은 유명한 선수들이 제트 글러브를 끼는 모습을 볼 수 있을 거고요. 그렇게 된다 그러면 어, 아무래도 제트 글러브의 인기가 지금의 인기보다 훨씬 더 많이 늘어나겠죠. 그러니까 작년까지만 하더라도 제트 글러브를 오더하면 보통 세네 달 걸렸던 것 같은데, 현재 기준으로 보면은 보통 뭐 일곱 달, 여덟 달 걸린다는 얘기가 있을 정도로 지금 제트 오더 글러브의 인기가 굉장히 많이, 어, 높아졌고요. 실제, 실제로 일본 현지에서도 굉장히 인기가 많게, 어, 판매가 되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지금 저희 플러스 베이스볼에서도 이제 제트의 어떤 인기답게 제트의 어떤 신제품 글러브들과 좋은 글러브들이 계속 계속 들어오고 입고될 예정인데, 뭐 잘 아시겠지만 그러니까 겐타 선수 모델들은 이미 다 뭐 저희가 쇼핑몰에 업데이트 되기 전에 다 전부 다 예약 판매로 전부 다, 어, 판매가 되어 나갔고, 또 지금 현재 오더가 들어가 있는 것도 꽤 많은 수량이 있고요. 그 다음에 또 가장 최근에 이제 입고될 예정인 글러브 중에는 비피알, 비피알오지 육십사 번 모델이 있고, 오, 굉장히 인기 있는 오렌지 색깔 글러브 위주로 들어올 거예요. 그리고 칠십육 번 모델, 이거는 이제 이것도 <clears throat> 역시 오렌지 색깔 모델, 그 모델들이 들어올 거고, 또 팔십칠 번, 오십칠 번 이렇게 외야수용 모델들도 들어올 예정이라서, 어, 이렇게 좋은 글러브를, 어, 매장에서 쉽게 껴보고, 어, 할 수 있게끔 하고자 그러니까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더 좋은 글러브들이 들어오면, 어, 계속해서 소개시켜 드리려고 노력할 예정이고요. 그리고 또, 어, 뭐 특별히 궁금하신 글러브나 그런 모델이 있다고 하면 그 모델들 위주로 한번, 어, 리뷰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저희 같은 경우에는, 어, 뭐 미즈노 프로, 또 미즈노 프로 하가, 또 비에스에스 스페셜 오더, 또 비에스에스 글러브들, 또 프리미엄 셀렉션, 스페셜 셀렉션을 비롯한 미즈노 프로 글러브들, 그 다음에 또 미즈노 프로 글로벌 엘리트, 뭐, 어, 스페셜 셀렉션, 뭐, 뭐 인피니티 모델 등 다양한 모델들이 실제 매장에서 글러브들이 있기 때문에 다 착수하고, 또 제가 어떤 여러, 여러 가지 글러브들을, 어, 선별해서 갖고 오는, 어, 컬렉샵, 어, 어, 느낌의 selectshop 느낌의 매장을 지향하고 있기 때문에 어, 굉장히 조, 세상에 되게 많은 다, 다양한 글러브들이 있지만 그 중에서 엄선된 글러브만, 어, 이렇게 매장에서 들어와서 입고하고 판매하고 있다는 점을, 어, 이야기 드리고요. 그러니까 뭐 그런 기준을 바탕으로 좋은 글러브를, 어, 가급적 좀 이해하시기 쉽게 설명해드리고자 노력을 하고 있는데, 뭐 부족한 부분이 많지만 뭐 이렇게 뭐 그런 부분에서 이야기를 해주면, 해주시면 좀 보완해가지고 어, 더 좋은 어떤 어, 글러브에 대한 설명을 한번 해드릴 수 있도록 어, 그렇게 계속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 플러스 베이스볼이었고 다음에 어, 찾아뵙게 될 영상은 아마도 어, 미즈노 프로 비에스에스 스페셜 오더 글러브들과 하가크래프트 글러브들 어, 입고 영상으로 아마 찾아뵙게 어, 될 것 같은데 그 영상도 많은 시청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